본교가 새 기숙사를 짓는 것에 대해 환경단체와 신촌 지역의 상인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임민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7월부터 본교는 북아현숲 부지에 전체 정원의 20%를 수용할 수 있는 대규모 기숙사 건설을 시작했습니다. 인근의 연세대학교 또한 늘어나는 학생 수요에 따라 기숙사를 신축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신촌 지역 일부 주민들은 본교를 포함한 신촌권 대학의 기숙사 건설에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반발의 가장 큰 이유는 경제적 손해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신촌 일대 부동산 중개업자들은 본교 기숙사가 완공되면 현재 50에서 60만 원 선인 원룸 임대료가 10만 원 이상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음식점, 세탁업소 등 학생들이 자주 이용하는 가게들의 상권 위축도 우려합니다. 신축 기숙사가 시공되고 있는 북아현숲의 부지 중 일부는 생태계 보존을 위해 지난 2010년 비오톱 1등급으로 지정돼 개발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2년 전 비오톱 2등급으로 하향 조정된 이후 건설 허가를 받은 지역입니다. 이에 대해 지역 주민들은 본교가 특혜를 받은 것이 아니냐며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시 관계자는 이런 주장과 관련해 모든 절차는 기준에 따라 이뤄졌다고 반박했습니다. 하숙업자들의 반발을 바라보는 신촌권 대학 학생들의 반응은 부정적입니다. 신촌 지역은 서울 내에서도 월세가 높은 편인데 학생들의 복지를 위한 일인 기숙사 신축 또한 반대하는 주민들을 이해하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자취를 해야 하는 학생 입장에서는 학생들의 금전적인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기숙사 건축을 반대하고 또 아직도 너무나도 비싼 하숙집이나 아니면 자취 금액 같은 거를 본인들께서 너무 딱 책정하시고 학생들의 부담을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좀 이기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본교는 이런 논란의 중심 속에서도 기숙사 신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방 학생들의 주거 불편 문제를 해소하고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필요한 학생 복지 사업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학생들이 더 이상 기숙사가 부족해서 밖에서 비싼 하숙비를 내는 것을 시정을 하려고 지금 기숙사를 짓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그런 그분들이 이제 주장하는 기숙사를 짓지 말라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전혀 이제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그 환경 파괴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그 서울시에서 대학생들 주거 복지 차원에서 내린 결정이었고 그 부분.
EUBS 임민정입니다.